행복한 연다육입니다. 이십일 년 일 년 이제 오늘이 삼십 일, 내일이 삼십일 일 마지막 날입니다. 일 년 동안 살면서 참 웃을 일 없다. 그러고 일 년을 살아온 듯 합니다. 그치만 우리 다육맘, 다육 대디님들, 저까지 다육이라는 공통점이 있죠. 다육이 아이들, 친구들 키우면서 변화한 모습들, 아파했던, 힘들었던 여름, 긴 가을 장마까지 겪으면서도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서 보니 그래도 행복한 사람이 아닌가, 행복했던 시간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이십일 년이라는 시간 살아오시면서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십일 년 마무리 잘 하시고 돌아오는 이십이 년 새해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새해에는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만 여러분들에게 쭉 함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십이 년 되면 나이도 한 살 먹습니다. <laughs> 저 역시 이십이 년에는 나이도 한 살 더 먹고 하니 좀 더 발전되고 좀 더 성숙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합니다만 <laughs> 그 약속이 잘 지켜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노력은 해봅니다. 여러분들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건강한 한 해가 되십시오. 계속해서 제가 조나단, 음, 조나단 행복하다육 님 영상에서 그게 세로 화분이었던가? 조나단 님이 어, 십구 번, 이십일 번이 마음에 든다고 했던가 방송에서. 저도 역시 그러했습니다. 그래서 두 세트씩 주문을 해서 어제 오후에 받아가지고 지금 언박싱을 할까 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예쁘게까지 해서 주문해 보았습니다. 제가 박스에서 꺼내서 신문으로 포장하고 안쪽으로 이렇게 이 스펀지로 포장이 돼 있었습니다. 조나단님 말처럼. 자, 이것만 지금 벗기지 않은 상태로 꺼내놨습니다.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잘 보이긴 하십니까? 이거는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버섯하고 이거 쪼꼬미, 이거, 이걸 뭐라 하지? 풍뎅이라 하나? 이건 서비스로 준 아이 같습니다. 화분 장식하라고. 한번 풀어볼게요. 추워서 오늘 날씨는 좋습니다. 근데 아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춥습니다. 그래서 빨리 하려고 이렇게 꺼내놨습니다. 풀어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추워. 풀기는 수월하게 포장을 해주어서 좋습니다. 풀기가 아주 수월합니다.
Oh my god, 깜짝이야. 아유. 자, 보시면 이 아이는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보이십니까? 콩분. 이 아이는 서비스. 그리고 이렇게 세트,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한 세트. 어, 어. 이 핑크색 아이, 그리고 그린 아이, 그리고 옐로우, 노랑, 노란색, 아, 이거 했나? 아, 얘가 노란색이 아니구나. 얘는 무슨 색이라고 해야 돼? 얘가 옐로우. 이렇게 해서 한 세트. 이렇게 해서 한 세트. 잘 안 보이나? 아, 잘 모르겠네. 보인지 안 보인지. 이렇게. 보인가? 보인가 안 보인가를 모르겠어. 어, 모르겠어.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하고 이 아이. 이렇게. 그리고 주전자 모형 손잡이도 있고 주전자처럼 생긴 이 아이. 이 두 아이가 한 세트. 그래서 두 세트. 두 세트씩 구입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아이 두 세트하고 여, 지금 요 보여준 처음 이 아이, 이 아이, 아, 이 아이 한 세트를 주문했었는데 사만 얼마라 그래서 그냥 한 세트 더 했습니다. <laughs> 제가 기본이 오만 원은 채우는 스타일이라서 채워서 그냥 두 세트, 두 세트씩 주문했습니다. 이 아이가 개인적으로 조금 마음에 듭니다. 러블리 로즈를 이렇게 심어줄까 주문해놓고 혼자 상상을 했답니다. 근데 러블리 로즈도 좋지만 다른 아이들 심어줘도 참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언박싱까지 다 마쳤습니다. 추워서 이만 영상 찍고 내려가야겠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오늘 하루도 따뜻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